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비트필승입니다. 오늘도 무적 상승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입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들고 계신 종목들의 물탈 시점 잡기 어렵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탈 시점이나 손절할 시점, 그리고 목표가 설정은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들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정보를 알고 싶거나 혹은 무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수하신 이후에 질문 주시면 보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특징 종목이자 주제는 바로 위믹스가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대표의 P2E 섹터로서 가장 각광받고 있으면서 엑시를 넘어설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우리나라 코인 중에서도 사실 원래 대장격은 루나였지만 아시다시피 루나는 현재 생태계 자체가 망가졌죠. 그 이외에 하나의 가장 큰 대표적인 코인이면서 P2E의 섹터를 지닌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예견되어 있는 호재가 있으면서도 엑시를 바라보니 P2E 섹터 자체가 생태계가 망가져서 없어지는 것은 아닌가 우려는 되면서 기대도 되고, 또 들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또 기대해 볼 법도 하지만 또 지금 타기에는 무리수가 있어 보이기도 해보고 많은 고민들의 힘입을 종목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개별적인 몇 종목이 아닌 이상은 비트의 방향성과 동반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 매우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가고 계실 만한 포인트는 바로 첫 번째는 수익이 되겠죠. 두 번째는 지금 이 시점에서 꼭 생각해 봐야 될 것, survive. 뭔가요? 살아남을 수 있는 코인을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신이 그리고 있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들도 다르고요, 개인 투자자들도 다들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자신이 그리고 있는 이 미래적 가치, 그러니까 전망이 그리고 생태계가 살아남을 수 있는 장기적 가치가 있을 만한 종목 혹은 생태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시점이 되겠습니다. 수익 물론 맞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원천적인 것은 수익이 맞겠지만 이 단기적인 수익, 수익만 쫓아보면 어떻게 되죠? 단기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이 무엇인지 단기적으로 편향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용한 시점에서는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혹은 살아남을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타점이 시점이 되겠습니다. 위믹스에 관련된 호재, 바로 mainnet 업데이트가 되겠죠. 위믹스 3.0 그 mainnet에 관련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ainnet이란 코인 그리고 토큰을 나누는 가장 큰 기술력이 되기도 하겠죠. 일단 코인과 토큰의 차이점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코인이다 그리고 토큰을 나누는 기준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예로서 mainnet이 있냐 없냐, 그 말은 즉슨 독자적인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냐 혹은 다른 블록체인을 인용해서 만들어진 것이냐에 따라서 코인과 토큰으로 나뉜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고요. 또 mainnet 그리고 testnet으로 크게 나눠지는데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중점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려본다면, 금전적인, 그러니까 암호화폐의 mainnet으로 구축되어 있냐 testnet으로만 구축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암호화폐의 금전적인 가치가 있는 것은 mainnet이고 testnet 같은 경우는 없겠죠. 그리고 당연히 사용 빈도수에 관련돼서 mainnet 확연히 많을 것이고 testnet 같은 경우에 저조할 것이 분명할 거고요. 더불어서 mainnet, 자체적인 mainnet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봤을 때는 그 코인의 값어치를 말하는 기준점이 100% 될 순 없다라고 하더라도 개발성의 진심이냐 아니냐의 기준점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만약 testnet으로 인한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당연히 엄청난 호재로서는 아니겠고, 물론 mainnet을 구축하기 위해서 testnet을 거치는 게 다반수이고 그로 인한 testnet의 구축이라고 한다면 강력한 상승 호재로도 연결 지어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현재 이슈, 위메이드에 대한 호재이면서 이슈인 내용을 설명을 드려본다면, 위메이드의 자회사인 위믹스에서 이 3.0, 그러니까 mainnet을 오픈한다라는 얘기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을 했었다. 자체 플랫폼인 이 위믹스 3.0 mainnet을 구축한다. 그것을 바로 다음 달 오픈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오는데, 이 기사는 8월 4일날 나왔고요. 다음 달이라고 했을 때는 바로 지금인 9월이 되겠죠. 물론 9월인 둘째 주일지 셋째 주일지 마지막 주일지는 알 수 없더라도 9월에 자체적 mainnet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이 나올 것이다. 현재 기대되고 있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월 4일 날 위메이드에 대해서 얼만큼 상승 여력을 보였냐, 이만큼 24%가 넘는 급등세를 보였던 날이 바로 8월 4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가인 모회사인 위메이드에만 반영이 됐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위믹스의 호재인 만큼 위믹스에 대해서도 8월 4일 날 최대 28%의 상승폭을 보였던 이날이 바로 8월 4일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개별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되냐? 가격적으로 비트와는 동반된 흐름을 보이지 않으면서 가격적으로 조정세가 나오거나 혹은 시기적으로, 그러니까 시간적 관점으로 조정세가 나오는 것이 바로 개별적인 급등의 모습이다 라고 인지하실 수가 있겠는데, 이걸로 인해서 미리 선반영되는 것은 아닌가. 추후에 발표가 나와도 상승 여력을 보이지 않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첫 번째 관점이 있을 수 있겠고, 두 번째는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그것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9월 달에 호재를 힘입어서 지금이라도 물타서 그때 탈출할 수 있을까요? 라는 관점. 마지막 세 번째는 매수자가 아닌데 이 호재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인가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이 세 가지 관점의 위믹스를 바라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정확한 관점, 가격적인 관점은 어디서 알려드릴까요? 바로 카톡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관점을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될 결론을 말씀을 드려본다면, 가장 중요한 것을 잡아가자. 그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앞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내가 생각하는 이 크립토 시장의 미래를, 나만의 미래를 그려보자. 전문가들도 다르고요. 개별적, 개인적으로도 생각이 다릅니다. 종목이 될 수도 있겠고 섹터가 될 수도 있겠고, 살아남을 수 있는 장기적인 크립토 시장의 종목 혹은 섹터가 무엇인지 꼭 한 번씩 지금이라도 그려보시길 바라겠고, 단순한 호재로 인한 즉각적인 매수는 절대적으로 금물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상승분으로 인해서 선반영되었는지 혹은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나만의 대비를 위한 대응 전략을 세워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